안녕하세요. 톡톡 일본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JLPT 일 급 합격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등에서 일반 학습자를 위한 일본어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기가 시작하고 일본어에 관심이 있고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JLPT 시험은 합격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시험 준비를 한 학생들의 예를 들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이엘피티는 일본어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국제공인 시험입니다. 오 급부터 일 급까지 다섯 단계의 레벨로 나뉘어져 있는데 일 급이 가장 높은 레벨입니다. 성적 유효기간이 없기 때문에 한번 따두면 이력서 자격증란에 한 줄을 추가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JLPT 일 급을 목표로 삼았다면 무엇보다도 실천 가능한 현실적인 계획과 타협 없는 실행력이 핵심입니다. 이 시험은 일 년에 단 두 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 공부할 내용과 분량은 정해져 있으니 우선 자신이 응시할 시기를 정하고 역산하여 학습 계획을 세우면 하루에 공부해야 할 분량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휘와 문법 부분의 공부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공부해서 일본어 입문 과정을 마친 학생이 사 급에서 이 급까지 칠 개월 동안 공부하고 백칠십 점 이상으로 합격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이유를 준비하려는 고등학생을 지도했던 적이 있는데 이 학생은 히라가나부터 시작해서 일 년 만에 일 급에 합격했습니다. 물론 이, 삼 년 계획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공부해서 일 급에 합격한 경우도 있습니다. 우선 교재를 선정합니다. 교재의 문자 어휘 부분에 실려있는 단어 총수를 내가 정한 시험일까지 남은 날짜로 나눠서 매일 외워야 할 단어의 수를 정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하루에 오십 개씩 외우기로 했다면 무조건 그 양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때 일주일 중 하루는 진도를 나가지 않는 복습의 날로 정하고 육 일 동안 공부하면서 놓친 단어나 헷갈리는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으로 할애합니다. 이 복습의 날이 의외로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지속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문법도 같은 방법으로 매일매일의 공부양을 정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개념을 이해한 뒤에는 일본어 문장을 통째로 익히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저는 제가 문법 포인트를 설명한 뒤 학습자가 관련된 예문을 스스로 정리하게 합니다. 이때 한국어 해석은 넣지 않습니다. 따로 노트에 정리한 일본어 문법의 예문을 소리내어 반복해서 읽으면서 뉘앙스까지 통으로 익힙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문법과 독해 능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부해야 할 총 학습량 대비 내가 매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잘 조절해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든 학습 루틴을 꾸준히 실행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